아, 이거 외등이 나갔다는데. 아, 이거 혼자 이거 올라가서 이거 될까? 안전사다리가 됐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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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시죠. 우와, 넘어지는 날엔, 넘어지는 날엔 끝장이다, 끝장. 넘어지는 날은, 어우, 오호, 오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어떻게 떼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뗐지? 아, 이것만 떼면 되나? 아, 이거 뭐야, 이거. 와, 이 벌레. 으, 다 썩어버렸네, 이거. 이거 이래서. 아. 어, 이게 이 등이었구나. 베이스가 큰 거네. 베이스가 큰 거네. 아, 이거 싹 구입해 와야, 구입해 와야 되잖아. 휙 던지면 깨질 거고. 조심히 내려가야지. 어, 어, 씨. 혼자 일하는 게 이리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아, 등이 이렇게 나갔다. 이 등이 이렇게 이 등이 나갔습니다. 이걸 교체해야 돼요. 아따, 불알이 불알 불알 불알. 맛있는 불알이 그냥 주렁주렁 주렁주렁. 이것도 연결 소켓 있나?
아, 변환 소켓은 있기는 해요.
아, 있어? 있으면 변환 소켓 있으면 될걸? 아, 이렇게 이거, <laughs> 이거 변환 소켓이 나오는구나. 이게 베이스가 이게 안 맞으면, 이건 큰 베이스거든. 어, 이렇게 크, 어.
소모갈, 대모갈로 바뀐 거예요. 이건 만 팔천삼백 원이고요.
에?
전구가 전구가 만 팔천삼백 원.
이거, 이거 만 팔천삼백 원?
네.
그럼 다섯 개 주세요. 요, 요 베이스, 베이스, 이거 베이스라 해야 되나? 모갈? 모갈? 이걸 모갈이라 해야 되나? 이건 명칭이 뭐예요?
그리고 변환 소켓이라고.
아, 변환 소켓. 이게 엘이디로 똑같이 나온다. 똑같은 모양인데, 예, 베이스가.
네, 네. 음.
어, 좋았어. 이렇게 맞네. <laughs> 아, 이거 혼자 하려고 하니까 위험합니다, 이거. 아, 진짜. 에휴. 산업안전 이거 먹은 이거 개인 일을 할 때는 개뿔도 없잖아, 이거. 대충 닦아줘야 되겠다, 이거. 대충 닦아야 되겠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위험해서 할 수가 없어. 아, 이렇게 그래도 베이스가 이렇게 연결 그게 있어서 좋네요. 으쌰. 저녁에는 잘 들어오겠지. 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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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 단 사다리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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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이고, 아, 이거 <laughs> 혼자 이걸 뭐 좀 해먹, 해먹으려고 하니까 힘들어 죽겠어요. 동영상 찍으랴 이렇게 한 손으로, 한 손으로 합니다. 소켓이 저렇게 그 대모갈, 소모갈 해서 그 변환, 변환 소켓이 있으니까 괜찮네요. 그리고 이제 삼파장이 안 나오고 전부 엘이디로, 엘이디로 나오면 오래, 오래 가겠지. 무거워요. 하나 더 교체해야 돼. 아이고 참. 아, 여기도 교체를 해봅시다. 으쌰, 으쌰, 으쌰. 어여여여, 씨발. 어, 놀래라. 사다리가 확 흔들리네. 씨씨티비가 나를 찍, 찍고 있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끼우고, 이게 이렇게 봐서는 엘이디인지 뭔지 뭐 알게 뭐야. 아, 높은 데서 전경이나 한번 봅시다. 목숨 걸고 하는 것들이 쉽지 않아요. 이거 씨씨티비에 <laughs> 이렇게 하면 증거가 남잖아요. 외등 같은 게 이거 그 참 누가 갈아줄 사람 없으면 이게 참 그렇거든요.